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볼게요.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을까요?
연수구는 심각한 공공의료 불균형 해소와 의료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제이 의료원과 공공의대 유치를 위한 민간 추진위를 구성하고 유치 서명운동 선포식과 함께 지역 내 설립의 당위성을 알리기 위한 본격 행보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사일에는 구청 한마음광장에서 민간 추진위원과 자생단체 회원 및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인천 제이 의료원과 인천대 공공의대 유치 서명운동 선포식을 개최했으며, 선포문 낭독에 이어 연수구립 풍물단의 흥겨운 길놀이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구는 이번 선포식을 동력 삼아 연수구 서명운동 목표치 십삼만 오천 명 외에도 오는 오월 십일까지 남동구, 미추홀구 등과 함께 본격적인 온 오프라인 서명운동을 펼칠 방침입니다. 유치를 위해 충분한 당위성도 확보한 만큼 남부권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네, 인천시 제이 의료원과 공공의대 남부권 유치를 위한 서명운동에 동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연수구청 홈페이지 상단에 서명운동 배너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연수구민 외에도 남동구, 미추홀구 주민도 동참해 주시면 인천 남부권 의료시설 유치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네, 홈페이지를 통해서 서명운동에 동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연수구가 인구수 대비 병상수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병상수 부족 문제가 조금 해소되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또 다음 소식 들어볼게요. 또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연수구는 노후 공동주택의 급속한 증가와 정비사업 규제 완화 등의 정책 변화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위해 지난 삼월 이십오일 연수구청 별관에서 재건축 재개발 공론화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토론회에는 대학 교수, 도시계획, 도시정비 관계 전문가와 구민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현재 연수구의 주거 현황과 향후 재건축, 재개발, 발전 방향에 대해 토의한 후 주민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으며, 주민들의 주택 정비 사업에 대한 관심이 높은 상황에서 큰 호응 속에 진행됐습니다. 연수구는 향후 주택 정비 사업의 정책 및 관련 기준 변화에 따라 정비 추진단지 증가에 대비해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전담 조직 구성, 정비사업 안내문 발간 등 대응책 마련에 힘쓸 계획입니다. 또 실수요자를 위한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미래세대를 위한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 도시 정비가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 재건축과 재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돼서 구도심과 신도심이 원활하게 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또 다음 주 일정과 공지사항도 들어볼게요. 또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연수구에 거주하는 오십 플러스 중장년 세대의 연-, 인생 이모작 지원을 위하여 바리스타 교육을 운영합니다. 모집 대상은 연수구에 거주하는 오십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의 주민이며, 교육과정은 바리스타 이 급 자격증 취득과정을 오월부터 유월까지 두 달간 오전, 오후, 야간반으로 진행합니다. 커피 제조에 관심이 있거나 취업, 창업에 관심이 있는 주민 여러분께서는 사월 이십이일까지 서둘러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에 관심 있으신 쉰 살 이상 예순다섯 살 이하 주민분들은 연수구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지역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